하니까. 터널을 통해 올드타운으로 가라. 가자.
엄마. 일로 가야 돼? 와, 야 이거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아이템 없었을까?
형 왜 그래?
<laughs> 뭐야 떨어지는데?
뭐 떨어졌어!
오,
오, 대가리 깨지는 중.
저기서 왜 떨어져 이거? 터널을 통해 올드타운 가자.
가만있어봐. 풍차 돌리기 기력 소모가 반으로 줄어든다. 개 좋은 거 있네. 풍차 돌리기는 근데 형 나중에 혼자서 할 때 하면 재밌을 거야. 둘이서 할 때는 화력이 세가지고 잘 손맛이 없는데 앞에 애들 제거할 때 개꿀이야.
내가 밤에 손만 있게 애들 모아줄게.
그래, 알았어.
<laughs> 그래.
왠지 엄청 모임빌인데?
<laughs> 여기서 미리 벌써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구간 왠지 준비해야겠는데? 있어, 있어, 있어!
오.
덤벼, 덤벼, 들어와, 들어와.
따. 와.
들어와!
<laughs> 애들 날아가는 것 봐.
아, 형 이거 쓰는 거 나 보고 싶다.
나 아직 안 배웠어.
저도 못 배우겠네.
저도 못 쓰지. 오.
씨, 개간인데 지금.
오.
아, 뭐야.
마무라 잘 가. 마무라 잘 가.
피했는데.
오케이. 죽였다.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어우, 난리가 나네, 난리가 나.
와. 못 봤었는데. 어. 오.
아, 왜 맞아?
스텝 봐? 아, 맞았어?
맞았어. 뭐, 형 칼 데미지 몇이야? 개세다?
나 쎄.
데미지 몇이야?
나 데미지 400 넘었어.
와, 어쩐지 데미지가.
거의 500? 나 이거 여기다가 그거 박았어, 그거.
뭐.
뭐지? 왕 있잖아, 왕. 데미지, 그거 2개 박혀있어.
아, 소켓에 박았다고 좋은 거를?
소켓 제일 좋은 거 2개 박아놨어. 여기야?
아니야, 직진인데?
아니, 저기 맞는 것 같은데?
아닌데? 여기 길인데?
아니네? 근데 왜 기다린다고 그랬지? 어우차. 와, 시체 봐. 개 징그러.
아, 그러면 다른 방이 있나봐. 비밀의 방 이런 게.
비밀의 방 있었어?
있었어. 가볼까?
가볼까?
가보자.
어차피 엔딩도 코앞인데 방송 분량 뽑아야지.
다른 플레이어를 기다리는 중 뜨더라고. 저기.
엄청 좋은 템이면은 또.
와, 이게 좀비 엄청, 야, 볼레틸이다, 볼레틸.
잠깐만, 잠깐만, 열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뒤에 뭐 나온 것 같은데? 야, 뒤에 뭐 나왔다. 야, 뒤에.
이 개 같은 거 이거.
마문 안녕.
여보세요.
야, 마문 뒤로 가봐. 마문. 잘 싸운다.
형, 두 마리야.
잘 싸운다, 너.
아우, 아우, 아!
오.
와, 진짜 개 안 죽어.
내가 이때다, 이때. 이때다. 됐다.
와, 개 진짜 무슨. 형, 이거는 진짜 라면 2인분 뺏어 먹었다 진짜로.
<laughs>
용서가 안 된다 이거는. 새벽에 라면 끓여왔는데 이건 진짜 아빠가 2인분 뺏어 먹었다 이거 진짜.
한 입만 그래놓고 한 그릇 다 먹은 거야?
아, 이거를 진짜.
아, 이거 그럼 일로 돌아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런가 봐.
여기서 애들 나왔다는 건? 맞네, 열렸다. 아닌데? 아까 거긴데?
저기 뭐야?
저 어떻게 가요 그러면?
저기 뭐 버튼이 뜨긴 떠?
아니, 원래 처음에 떴었는데 이제 안 떠.
아, 그러면 그냥 여기는 이벤트였네.
아, 그냥 걔네들 두 마리 잡는 이벤트인가?
저기서 쟤네 두 마리만 나오는 건가 봐.
가자.
그 얘네들만 나와? 저 뭐 뒤에 뭐 먹을 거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먹을 것도 없이 그냥 그 두 마리만 나오나 봐.
아, 뭐 비밀의 방이었어서 뭐 좋았을 텐데 힘들었는데. 보상 좀.
여기 있다.
뭐야?
또 나온다. 또 나온다.
이거 여기도 애들 나와.
마문아.
아, 와, 이거 장난 아니야.
마문아, 나 갈게. 마문아, 나 갈게.
가메하메야!
마문아, 나 갈게.
아, 진짜 버렸어.
마문아, 나 갈게. 미안해.
와, 이건 여기 애들 계속 나오네. 와, 110마리 나와 보이는데.
마문아, 미안해. 마문아, 미안해. 됐다, 됐다, 됐다.
아! 와, 치료 개많이 썼어.
나 도착했어.
욕했는데?
<laughs>
진짜 해맑게 어떻게 그럴 수 있냐. <laughs> 도착했어.
가자.
안 내려가 왜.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살면 텔레포트 할 수 있잖아. 적절한 판단력이지.
진짜. 아니, 난 정말 가면서 얘기하는 줄 알았는데 정말 멀리 가 있더라 이미.
<laughs> <laughs> 그래서 내가 폭죽 던져준 덕분에 산 거잖아.
그 사이에 또 언제 그거 뭐 던져줬대?
폭죽 내가 얼마나 많이 던졌는데,
하나도 고맙지 않아.
<laughs>
하나도 고맙지 않아.
내가 도망치면서 얼마나 많이 던졌는데.
I got a message out to the world.
진짜 진짜 형은 너무 치사하게 늙은 것 같아.
I'm just in time. The Ministry's bombers peeled off.
<laughs> 치사하게 늙다니.
Yes! Dr. Camden, this is Kyle Crane. Can you hear me?
I can hear you. Are you on your way?
아, 그 맞네. 그 박사 나오네.
I'm ready to work. Just bring me the samples.
오케이, 여기, 얘 만나러 가나 보다.
That's exactly what I intend to do, Doc.
Just remember, I'm surrounded by an army of infected.
지금 엄청난 감염자한테 둘러싸여 있대.
Affirmative. Expect me soon.
Good.
그리고 거기서 힐인도 돌면 되겠다.
Not like I'm going anywhere.
치료약 좀 만들어야겠어.
오케이.
어? 아, 그건 멋있는 거 나왔는데? 근데 쓰레기네. 곡괭이 243짜리가 있었네?
구급약 만들어야겠다.
자, 다음 판 100명 넘었습니다. 다음 판 만세! 다음 판 만만세! 다수 만만만세!
쩐다.
자, 우측 상단입니다. 우측 상단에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잠깐만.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현재 다음 판 4000K에 60프레임, 아프리카 3000K에 30프레임으로 방송하고 있습니다.
어디지? 어디로 가면 되지 이제?
지금 연구실, 잠깐만.
내려가야 되나?
아니지, 여기서 왔으니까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올라가나? 올라가면 막혀있는데?
올라가는 것 같아.
아, 여기 열려있네. 여기 꺼져 있다.
거주 있어?
응.
아, 여기 맞아. 올라가는 거 맞고.
오케이.
귀찮아, 안 먹어. 나 치료약 18개야. 죽어.
갈고리 스파이더맨.
아, 그래.
됐다.
스파이더맨 해야지.
어떻게
우! 오, 이 개 같은 거, 씨.
됐다.
라이즈 병사 죽이기 뭐 미션 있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이 안에 있어?
짝, 짝,
이 개 같은 거, 씨.
다.
개 같은, 개 같은, 개 같은. 잘 싸우네.
어디 도망가야지.
왜 또 도망을 가? 왜 또 저 형은 진짜. 저 이래놓고 잔챙이나 처리하라는 거 아니야?
<laughs> 내가 뒤에서 이렇게 뒤에서 내가 때려주려고.
아,
짝.
됐다.
여러분 진짜 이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뭐야, 이거 뭐야? 아, 얘 좀비구나.
무서운 분입니다.
아,
야, 아니, 몹 있다. 야, 안에 사람 있어. 아, 뭐야, 여기.
난 안 된다 이 무기로.
셔터 밑에 사람 있어.
아, 그러네. 안녕.
안녕. 안녕. 와.
그냥 찢어버리지 그냥.
맞아.
You must be Crane.
대굴대굴 그냥.
Yeah, I can see you through the security cameras.
빠따 소리 장난 아니다. 통통거려.
나도 빠따 같은 거 타격감 있는 거 300짜리 갖고
Yeah, that's me. Name's Crane.
Use the elevator.
싶다.
Push the button for the bottom floor.
엘리베이터 사용하기 밑층으로 가는
내 빠따 줄까?
Got it.
버튼 누르라네. 이거다.
아, 빠따에는 그거 못하네. 설계도 못하네.
아, 진짜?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럼 레알 좋은 빠따 나온 거네. 빠따 자체가 좋은 거 아니야.
아, 여기서 그거 박아야겠다, 그러면.
총소리 개 많이 나.
오케이. 빠따 쓸래? 줄까?
아니야.
네, 마체테 이제 수리 한 번밖에 안 남았어.
With Zere's research, Dr. Camden might actually have a chance.
I was sad to hear about Dr.
난 이걸로 그냥 애니 볼 것 같아.
Zere. He and I were thrilled to get the chance to study
수리 안 하고.
<laughs>
the Harran virus. And not to mention the GRE paid us quite handsomely.
3개씩 남았어요.
Oh, by the way, we're on backup power now, so we have minimal functionality. I needed extra power for my last experiment, and the generators overheated and shut down.
아, 빠따에서 피 흐르는 거 되게 리얼하다.
발전기가 과열돼서 꺼져버렸대.
어?
뭐야?
근접 무기.
문을 여는 키를 눌러야 돼? 어? 나의 등짝을 먹어라!
자, 빠따에 한 개 달았어.
I hope you don't mind me reminiscing out loud like this.
뭐, 속해?
It's been quite a number of weeks since I've had the prospect of talking to an actual live
아니, 충격. 소켓은 다 달았고, 그거
개조 못한다며.
human in person.
한 개 있더라고.
잠깐만, 이거 우리 허가 안 돼가지고 애들 이 소리 뭐 듣고 뭐 오는 거 아니야?
뭐 터지는 거 아니야? 잠깐만.
왔다 왔어.
뭐야. 뭐야. 애들 어딨지?
잠깐만, 이거 데미지 뭐 다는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야? 설치돼 있는 거 아니야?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어디서 밥을 드시고 있어 그렇게.
아, 살아있는 거구나.
어,
가자.
여기야, 이쪽이네.
Oh, and the door leading to the main corridor can only be opened manually.
큰 복도로 통하는 문은 경비실에 가서 스위치를 돌려야 한다는데?
You'll have to get to the security room and throw the switch.
아, 여기구나. 아, 왔던 데네, 방금?
On my way.
여기 잠깐만.
여긴 아닌 것 같다. 여기는 라커룸 같아.
여기도 저건데.
똑같은데?
아, 뭔지 알았네. 뭐 이렇게 근처에 할 수 있는 거 없나?
아, 이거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러면 위로?
아, 그런가? 저기 왼쪽에 열려있을 것 같다.
여기는 막혀 있는 것 같고. 열려있네 여기.
아, 그러네.
아, 역시. 쥐 죽어 있는 것 봐.
빠꾸짱!
그렇지. 어디지? 여기서? 여기서 뭘 눌러야 되지? 찾아봐 빨리.
찾았어, keycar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Keycard 찾고 문 열었고.
All right, now go down the main corridor. The lab is on the left.
중앙복도를 내려가서 실험실은 왼쪽이래.
When the outbreak happened, Zere and I stayed in the
아, 여기다 카드키 해서
나이스.
quarantine to work on the cure.
문 열고
You know who was supposed to protect us?
그 다음에 다시.
야, 누나.
어우!
Rais himself.
세다 세.
흑형, 흑형.
That worked out just perfectly.
얘는 완전 갇혔네 여기에.
아, 나 소켓 잘못 박았다.
확인사다 이씨, 확인사다 이씨.
소켓에 내구도를 하나도 안 박았어.
내구도 안 박으면 진짜 창렬이야 형.
그러니까. 집에 감이 일어나.
Okay, the only way into the lab is through the decontamination room.
이거 안 터지나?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아, 개.
아, 형! 나 누웠잖아.
아!
Everything
<laughs> 나는
아니,
went completely to
완전
나
hell after Rais's
죽었어.
살았다, 살았어. 뭐 했어?
brother died, you know.
<laughs> 아, 옆에 그거
Rais went from a guy with monstrous
어.
소화기 있길래 이것도 터지나 싶어서 때렸는데,
tendencies to a full-blown monster.
아니, 소화기가 근데 왜 이런 충격을 주냐?
아, 가스가 안 보였는데 가스가
소화기가 무슨 알코올 이런 거 아니잖아.
분명 가스가 안 보였어.
You'll have to run the decontamination protocol to unlock doors.
뭐야, 여기 많다 여기.
아, 문을 열기 전에 소독 작업해야 돼.
소독.
It won't work without full power, though.
버튼 누를 수 있나?
That's where the generators come in.
아, 발전기 다시 키러 가야 돼?
Head to the offices.
조졌네.
Once you're there, I'll point you in the right direction.
사무실 쪽으로 가라네.
All right, I'm on it.
Zere and I got to safety with the help of a GRE operative, a man very similar to you.
갑시다, 다시.
오케이. 아, 진짜 뺑뺑이 시키네 얘.
The operative who helped us was supposed to evacuate alongside us,
이거 아니.
여기 아니다.
but you can guess how well that worked out.
아니야, 아니야. 형 간대, 맞아. 어?
Zere and I both got stuck here.
근데 안 열리는데? 그럼 좀 더 돌아가야
어떻게,
Oh, be extra careful now.
되나?
아, 그래야 되나봐.
I never cleared the infected from that part of the facility, as I've never had reason to go in there.
아, 또 위로 가야 되는 거야?
뭐야, 어떻게 가? 다시 또 올라가야 되나?
이제 열리는 거 아니야 또?
아닌 것 같은데?
이제 열리는 거 아니야? 맞네.
I got separated from the two of them, but I made it here to this clinic.
이런?
I really had no other option than to work on finding a cure.
얘 말하는 걸 끝까지 들어야 되나 봐.
어디 여기가 열려 이제?
Watch it.
그렇겠지.
Opening the door.
아, 지금 문 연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여는 거네. 빠따. 진짜.
깨 같은 거 이씨.
뭐야. 개.
잠깐만, 얘 언제 있었어?
터진다, 터진다.
오우.
Zere and the operative fell in with Brecken's crowd. Yes.
또 터진다.
와, 피 증발하는 것 봐.
I'm sorry about this, but the only way to get to the generator room is through the ventilation shafts.
와.
The shafts lead to the stock room, and from there you can reach the hallway and then the generators.
어어, 터져, 터져, 터지는 애 있어, 형!
<laughs>
알고 있었어?
아니, 그냥 좀비 소리밖에 안 들리더라고.
아, 일부러 말 안 했지. 봤지?
아니야, 아니야, 못 봤어.
안 보고 어떻게 웃을 수가 있어?
못 봤어. 그냥 좀비가 있는 것만 알고 있었어, 좀비가. 못 믿어, 나 못 믿는 거야?
아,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분명히 형 알고 있었어.
나 못 믿는 거야?
믿을 수 없어.
<laughs> 아, 여기 주황색 있는데 왜 못 먹지?
죽어, 좀, 죽어, 죽으라고 할 때 죽었으면 편했잖아. 죽으라고 좀.
일로 가야 돼. 마문아, 올라와.
에? 아, 또 올라가는 길이 있구나.
아, 환풍기로 가야 되네. 오, 좀비 소리 나.
엔딩이 아직 두세 시간 남았다는데?
아직?
어, 조졌네.
뭐지 이거? 일로 가야 되나? 아닌데? 맞는 것 같은데? 아닌데?
일로 가서 일로 가. 잠깐만. 아, 여기 왼쪽 길로 돌아가나봐.
아, 오, 뭐야?
어우, 저 봤어 방금? 아, 나 여기 기억나. 여기 진짜 극혐이야. 와, 여기 진짜 막 엄청 힘들게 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
일로 내려와. 어어어. 혼자선 힘들어. 둘은 쉬운데. 여기서 온 다음에 그 다음에 저 아마 저 이거 타야 될 거야. 이거를. 차를.
아, 차를 타야 된다고?
자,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어,
아니네. 지금은 안 타네. 지금은 그냥 문만 열면 돼. 문 닫혔다.
안 열리는데?
내 기억으로 뭐 이런 거 타서 갔던 것 같은데.
그래?
어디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을 건데.
잠깐만.
일단 싹 다 죽여버리고.
뭐지?
아, 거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닌데?
이게 무슨 조종하는 그게 있었던 거. 아, 있네, 있어. 이 버튼 있네.
아,
그래 그래 그래. 여기네, 여기야. 어,
오케이.
그래, 기억이 난단 말이지 내가. 이게 몇 번 관문이 나오는데.
한마 있다, 한마.
그래, 이런 애들 나오면 이제 빡센 거야.
자, 마무라, 너 수지검 있어?
잠깐만, 잠깐만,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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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장착.
오케이, 간다. 쏘라.
우!
오!
오케이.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안 죽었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차라리 그거 유인해, 유인해.
자, 마무라.
아, 잠깐만, 이 각도가.
일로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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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니, 걔 같은. 아, 머리 좋다 이거. 이제 코옵이다 진짜. 제대로 된 코옵이다 이게. 이거야말로 제대로 된 코옵이지.
한 개, 한 개 더 간다.
와, 기가 막히구만.
한 개 더 간다. 아, 됐다.
근데 이게 될까?
<laughs>
데미지 들어가려나?
몰라, 나도? 어.
형.
어?
아, 죽었네.
죽었네, 죽었네, 죽었네.
나 그냥 몸 들이댈까 했는데.
아. 맞지?
얘네들 터질까봐 무서워 죽겠네.
자, 이제 어디 지게차 또 있나? 아, 여기 또 있다, 지게차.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어디야? 없다.
<laughs> 아, 나이스, 나이스.
<laughs> 얘 살아나는 거 아니겠지? 엉덩이 빠따샷.
잠깐만, 잠깐만. 저기를 가야 되나? 그냥 일로 가면 안 돼?
아, 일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아니야?
아닌데? 아, 문이 여기 유리 있나 보다.
아, 안 가죠.
깨고 들어가면 되지.
아, 이게 유리였어.
<laughs> 됐다.
유리로 하기는 너무 두께가 없길래.
이거 뭐야? 다 눌러야 돼, 이렇게?
복구해야 되나봐, 이거.
Good job.
아.
All right, now head back to the decontamination.
소독실로 돌아오래.
You know, I suspect even if Zere had been able to leave the quarantine, he wouldn't have. He and the operative need to stay and help people.
개 같은 거. 야, 이거는 이거 그냥 달리자.
나 찹 맞다, 찹.
그냥 달려.
아, 달리자고?
그냥 아!
아, 알았어.
안 되겠다. 그냥 달리면.
왜?
형, 여긴데 어디가?
잠깐만. 잠깐만, 나 갇혔어. 나 갈게. 나 갈 수. 됐다, 됐다, 됐다. 뒤에 조심해.
무섭다. <laughs> 씨. 야! 오, 야, 깔끔했어. 잘 눌렀어, 형. 야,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됐다.
안으로 들어와!
됐다. 쟤 보내, 쟤 보내, 쟤 보내. 오케이.
와, 나이스였어, 나이스. 여기 못 오겠지?
못 오겠지?
가자.
근데 저 셔터 부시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개, 핵 무섭게?
Oh, push the button by the door to begin the process.
그럴지도.
소독.
솔직히 그냥 여기 이 정도 깨 부수고 그냥 들어가도 됐는데 이걸 공급 저기 그 전력 복구하겠다고 개 같은 거 힘들었네.
그러니까 빠따로 후리치면 다 죽는데 애들.
근데 여기 안에 있으면 이런 소독이면 다 죽나봐. 그걸 차라리 이거를 저기 좀비 죽이는 용도로 쓰면 안 되나?
우와. 이걸 그냥 다 뿌리면 되겠다. 근데 사람도 죽는 거 아니야?
그래, 좀비 치료제는 치료제가 아니라 그걸로 쓰면 되잖아. 그 저기 그 예방제, 예방접종제로.
방구차 같이?
응.
<laughs>
오염 제거 절차를 가동하라. 더 이상 할 게 없는데.
All right, now you can come in.
아, 들어왔네? 아, 뭐야, 문 열려 있었잖아.
Oh, push the button by the door to begin the process.
아끼야 잘 살지. 됐다.
오늘 합동방송을 해야 되는데 이게 시간이 오래 걸려서 이따 저녁에 할 것 같습니다. 그 9시쯤에 할 것 같기도 하고요. 8시 한다고 멤버들한테 말은 해놨습니다. 일단 기다려달라고 8시부터.
오, 왔다.
Crane, glad to be
아, 얘는 좀 젊었네, 의사가.
얘는 도대체 뭐 먹고 산 거야 그럼?
finally shaking hands with you.
그러게.
Now, let's have those tissue samples, shall we?
여기 냉장고도 없어 보이는데.
그러게 말이야. 화장실 어떻게 갔지?
구석에 화장실 따로 있는 거 아니야?
Hey, Doc, mind if I show you a photo?
현실적으로 걔 오줌 냄새 나는 거 아니야 여기?
No, just 1 minute.
얘가 통수 치면 개웃기겠다.
그러니까 얘가 치료제 있는데.
어.
All right, just let that run.
치료제 만들어놓고 통수 치면 장난 아니겠다.
That's gonna take quite a while. Now, what was it you wanted to say? Hey, that's him. That's the GRE operative I was telling you about.
어?
What's his name?
쟤가 누군데 GR이란 얘기하지?
Amir.
라이자 아니야?
Yes, Amir Ghoreishi.
어.
What are you doing with a picture of him?
이 라이자 쟤?
아니 아미를 처음에 1분이요.
We
아, 1분이 형이 GR이었어?
We had a mutual friend.
어.
The samples are still viable.
GR이 정보원이었네.
That's good.
아,
With some luck, your trip here won't have been for nothing.
그러면 걔도
Where's the rest of the data, by the way? I know Zara prepared two
좋은 애는 아니었던 거 아니야?
그래.
packages.
Yeah, I'll have to get back to you on that, Doc.
근데 제이드는
Right now I have some
어,
1분이 형 죽었을 때 나 죽이려고 했다면서.
GRE shitheads to confront.
GRE?
죽이고 싶었다면서 아까 전에.
Crane, you watch yourself around them. Their public face is a lie of epic proportions.
미친. 그 몰랐겠지. 착한 여자잖아.
Those people are all heartless, lying bastards.
그래, 착한 여자야.
I hear you, Doc, and thanks. I'll be in touch.
이제 오, 레벨업 했다.
GR이하고 연락하라네. 와, 오랜만에 연락하러 가네. 네. 아, 이게 사운드가 게임이 조금 커지고 작아지고 합니다. 전체적인 사운드는 다 일일이 세팅할 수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먹을 수 있는 거 없네 여기는.
게임 사운드는 클 겁니다. 대신 게임 들어가면 이제 하나 보여줘야겠다. 예를 들면, 아, 좀비가 없으니 소리가 안 나네.
아까 우리 큰 좀비잖아. 안 죽인 좀비.
아, 그러네.
걔 또 나오는 거 아니야?
걔 또 만나는 거 아니야?
걔 핵 무서워. 누구보다 빠르게 도망간다.
가자.
I met Camden. He was very excited to see Zara's samples. He says if he can get
그냥 채팅하지 마세요.
Listen, Crane, I gotta reiterate. You better watch your back, your front, and both sides with those GRE bastards.
짜증나니까. 좋은 BJ 못돼서 죄송합니다.
They'll screw you if they get the chance.
더 좋은 방송 찾아서 떠나주시면 고맙겠습니다.
I know, Doc. I'll be careful. I just need to figure out where things stand.
밤이네?
그러네.
뭐가? 딱 머리통 다 찍어버리지. 머리통을 다 찍어버리지.
이렇게 임팩트 소리가 이게 큰 게임이 이게 전체적인 마스터 볼륨을 이게 조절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하나 임팩트 볼륨을 줄이고 그러면 자막 소리를 켜야 되는데 설정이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오히려 영화관 같은 데가 사운드가 그러죠. 왜냐면 갑자기 소리가 커졌다가 작아지거든. 전체적인 그 밸런스가 아니거든. 이게 영화 같은 게임이기 때문에 지금 방금 영화관을 드립하셨는데 영화관이 더 오히려 이렇습니다.
오케이.
문제가 되시면은 직접 게임을 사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방송 나가주세요.
내가 마무나 먼저 갈게.
먼저 가고 있어.
아, 뭐, 미안해 마무나.
아, 근데 어떻게 밤인데 그렇게 버리고 가냐 진짜.
난 안 되나봐.
뭐야, 뭔 소리야.
나는 널 살려줄 수가 <laughs> 없을 것 같아.
아, 나 멀쩡한데?
아, 그래? 오케이. 어!